안녕하세요. KIM JUNG MIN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입니다. 자, 과학적인 웨이트 트레이닝의 진정한 수준과 가치를 알림으로써 여러분들이 진정한 수준의 트레이너들을 분별하게 되고 또 그들에게 지도를 받게 되기 때문에 전문성이 없거나 실제 노력을 하지 않는 트레이너들은 일을 할 수 없는 그런 올바른 분야를 만들기 위한 노력이 바로 JM WORKOUT 유튜브 채널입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도 어느덧 어, 전문 개인 트레이닝을 지도한 지도 십구 년 차를 보내왔고, 이제 어, 운동 분야에 속해진 어떤 전체적인 어떤 그런 기간을 보자면 뭐 이십 년 이상의 어떤 그런 활동을 하고 있는 김정민입니다. 어, 이제 한 달 정도 있으면 이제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전문 개인 트레이닝 지도 경력 이제 이십 년 차에 접어드는데요. 자, 저의 십구 년 차, 어, 전문 개인 트레이닝 지도 경력을, 어, 결산하는 그러한 영상이고요. 지금 이번 영상은 여섯 번째 영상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어, 어, 서비스를 받으려는 회원님들이 있고요. 트레이너에게, 트레이너에게 서비스를 받으려는 회원님이 계시고 교육을 받으려는 또 회원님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이, 이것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 어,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이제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어떤 분은, 어, 몸을 만들지 못하고 배움도 없고 운동의 질적 수준이 올라가지도 못합니다. 근데 어떤 분은 정말 잘 배우시고 또 운동도 잘하게 되기 때문에 결과치도 좋고 완성도가 좋은 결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결말을 맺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전과 후에 어떤 결말이 서로 다르죠. 자, 이것이 바로 서비스를 원하는가 아니면은, 어, 교육을 원하는가. 자, 이렇게 이야기하면, 어, 뭔가 좀 가울뚱가울뚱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조금 깊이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조금 깊이 들어가서 한번 여러분들께 어떤 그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제 대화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십구 년 동안 정말 많은 분들, 다양한 직업과 직종과 성별의 연령대에 많은 분들을 전문적인 개인 트레이닝을 지도하면서, 어, 만나온 많은 분들, 어, 시간이 흘러가면서 좀 시대가 변하면서 좀 더 많은 분들이 더 이해력도 높고 어떤 배움의 마음가짐도 갖고 이랬으면 좋겠지만, 시간이 갈수록 오히려, 어, 배움의 마음가짐이나 어떤 그런 노력을 할 수 있는 분들이 점점 줄어들고, 어, 이해도도 낮고 이제 그런 분들이 좀 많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대적인 어떤 영향이 분명히 존재하는데 뭐 그런 부분을 지금 이 영상에서 얘기할 건 아니고요.
어, 서비스를 원하는 트레이너, 아, 서비스를 원하는 회원님, 어, 뭐 헬스클럽이든 피티샵에 어, 좀 이제 뭐 십 회 오십만 원, 육십만 원 조금 이제 높은 비용을 지불하고 개인 트레이닝을 받는 회원님이건, 아니면 헬스클럽에 뭐 다이어트나 약간의 근육 성장을 위해서 가는 회원님이건, 그 회원님을 얘기하는 겁니다. 피티를 받으시던지 아니면 일반적인 헬스클럽에 가는 회원님. 자, 몸의 변화를 위해서 헬스클럽이나 피티샵에 갈 겁니다. 피티 스튜디오에 갈 거예요. 근데 이거는 뭐 굳이 웨이트뿐만이 아니고 요가나 필라테스도 마찬가지겠죠. 뭔가 운동에 관련된 것을 배우러 가는, 뭐 테니스나 뭐 이런, 요즘은 실내 농구장도 있죠. 농구도 교육을 해주는. 그러니까 뭔가 운동에 관련된 것을 배우러 가는 회원님 중에는 서비스를 생각하는 분이 있고 교육을 생각하는 분이 있다. 자, 그러면 서비스는 뭘까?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헬스클럽에 갔습니다. 운동을 합니다. 어? 아, 요거 좀, 좀 알려줬으면 좋겠는데, 내가 이거 할 때 좀 이거 좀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내가 이거 하면 좀 이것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저기 좀, 저기 좀 정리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뭔가 내가 가서 운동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본질적인 것을 해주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고 내가 뭔가 하는 거에 있어서 보조적인 것을 자꾸 원하는 거예요. 그럼 이 정도만 얘기, 이야기하고, 자, 그러면 교육, 교육을 생각하는 회원은 뭐냐면, 내가 뭔가 바뀌고 싶어. 어떤 목표가 있어. 목표가 크던 작던 내가 지금보다 뭔가 나아지고 싶고 발전하고 싶어. 그러면 배움이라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지도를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갔을 때 저 사람은 내가 모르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이야. 그리고 내가 잘못하고 있는 것도 알고 있는 사람이야. 저 사람이 지적해주면 내가 잘못하고 있는 걸 고쳐야 되겠지. 그리고 모르고 있는 건 알려주면 또 해야 되겠지. 이런 거를 거쳐야지 내가 발전하고 목표를 이룰 수 있다는 걸 알고 온 분들은 지도라는 것을 교육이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차근차근 지도를 받아서 어떤 일련의 과정이 만들어지고 그 과정을 통해서 결과까지 맛을 보게 되는가 하면, 그냥 내가 가서 서비스를 누린다고 생각하고 오는 분은 트레이너들이 이런 게 이런 게 잘못됐습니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라는 어떤 말을 듣지 않아요. 전문가로 생각을 안 합니다. 이거예요. 지도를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실제 지도는 깊이 받지 않으려고 하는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즉 뭐냐? 트레이너를 전문가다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요즘은 전문성이 낮은 트레이너들이 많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지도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까지 안 듣는단 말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겁니다. 어, 예를 들어서 헬스장에 있는 트레이너와 피티 스튜디오에 있는 트레이너들은 약간 수준이 다르겠죠. 누가 더 전문성이 있겠습니까? 어? 전문적으로 몸만 만드는 곳이 전문성 있는 트레이너들이 많겠어요? 아니면 일반적인 회원님들까지 지도하면서 다양한 업무를 해야 되는 곳에 실제 전문가가 많겠습니까? 자, 이런 것만 봐도 회원님들이 내가 지도를 받으러 갈 때 어디로 가야지 더 전문적인 지도를 받을 수 있겠구나. 그리고 또 그걸 넘어서 어, 누구에게 지도를 받아야지 더 좋은 양질의 지도를 받을까? 어? 그러면 또 누가 전문성 있는 트레이너일까 분별을 하려고 자료도 찾아보고 이런 노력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막상 트레이너를 선택하게 됐을 때 가서 자기의 모든 것을 오픈하고 자기의 모든 걸 내려놓고 고칠 것을 얘기해 주는 것을 고치고 이해를 해야 될 것은 이해를 하고 습득을 할 것은 습득을 하고 그런 과정들, 교육과 이해 학습을 통해서 과정이 만들어지고 그 과정을 통해서 결과를 이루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교육을 받는다 생각을 하지 않고 내가 뭔가 하는 데 있어서 그냥 도움, 옆에서 그냥 도움을 주는 사람 정도로 인식하고 오면 트레이너가 자, 회원님은 요렇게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라고 했을 때 내가 생각했을 때 그게 아니야. 아, 저는 이렇게 하고 싶어요. 바로 얘기합니다. 어? 그럼 트레이너가 놀라는 거예요. 이 회원님에게 맞는 것을 이야기했는데 이 회원은 그게 아니라 자기는 이렇게 하고 싶대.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줘요. 그것이 효율적이지 않고 이렇게 해야지 지금 회원님, 회원님에게 맞습니다. 회원님 이렇게 하시면 이거 문제예요. 그렇게 얘기해도 안 받아들여. 그러면 아, 좋습니다. 그러면 정 회원님이 원하시는 대로 해드릴게요 하면서 또 지도를 합니다. 그러다 보면 또 뭔가 만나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또 해결하려고 얘기하면 또 그거 안 들어요. 아, 저는 괜찮습니다. 그건 제가 알아서 할게요. 이건 제가 할게요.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합니다. 그러면 트레이너는 약간 놀라는 거예요. 아, 이 사람이 왜 나한테 지도받으러 왔지? 왜 이 사람이 나한테 오십만 원, 육십만 원 내고 피티 등록을 했지? 왜 온 거지? 교육을 받아서 과정을 만들어서 목표를 이루는, 이루는 과정을 하기 위해서 오는 것이 피티샵이고, 또 트레이너를 찾아서 내가 다이어트 하고 싶다, 근육 성장하고 싶다, 왜 얘기하냐고. 트레이너한테 헬스클럽에서 나 다이어트 하고 싶어, 근육 성장하고 싶어 얘기를 해요. 근데 트레이너가 알려주면 또 안 해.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해. 그게 뭡니까? 그냥 트레이너를 그냥 옆에서 조금 보조해주고 서비스해주는 그런 직종으로, 그러한 수준으로 인지하고 있는 사람과 회원과 트레이너를 실제 전문가, 교육하는 사람으로 인지하고 있는 이 회원은 트레이너를 대할 때나 그 트레이너에게 자기가 뭔가 변화되고자 어떤 이런 이해나 습득이나 어떤 그런 과정들을 받아들이냐 못 받아들이냐, 이게 벌써 나눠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영상에서 트레이너를, 어, 서비스로 생각하는 회원과, 어, 이제 교육으로 생각하는 회원, 어, 트레이너를 만났을 때, 어, 트레이너라는 거, 트레이너라는 어떤 점, 이 직업을, 어, 서비스로 생각하느냐 아니면 교육하는 교육자로 생각하느냐, 요 차이에 따라서 그 운동을 지도하는 시간 자체가 내용부터가 달라집니다. 이것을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이해시켜 주는 것조차 안 들으려고 합니다. 근데 교육으로 생각하고 오신 분들은 모든 걸 내려놓고 하나하나 하니까 오히려 운동 시간도 재밌고 몸도 변화되고 좋은 결과를 얻고 다른 분도 소개시켜줘서 또 다른 분도 와서 과정이 있고 목표를 이루고, 근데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사람, 정말 결과가 있어서 목표를 이루는 사람, 이렇게 나눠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십구 년 동안 제가 지도를 해오면서 개인 트레이닝을 지도하면서, 어, 저의 전문성을 백 퍼센트 이용하려는 회원님이 있는가 하면 제가 알려줘도 이해부터 안 하려고 그래. 듣지 않아. 자기 맘대로 하려는 사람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근데 빈도를 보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유튜브라든지 이제 네이버 블로그를 통해서 제가 그동안 해온 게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방향성을 알고 오시는 분들이 많지만 간혹 그냥 저 사람 뭔가 대단한 것 같아, 그냥 저 사람한테 지도 받아야 되겠다라고만 생각하고 와요. 그러니까 저 사람이 어떤 수준을 지도하고 내가 가서 어떤 수준을 지도 받아야 되겠구나를 생각하는 게 아니고 저 사람이 좀 유명한 것 같으니까 저 사람한테 가야지 하고 오는 분이 있어. 그런데 얘기하고 지도하다 보면 안 받아들여요. 지금 생활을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아, 그건 제가 알아서 할게요. 자, 이거는 지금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십시오. 그러니까 막 하다가 이제 힘드니까 짜증나. 생각하기 싫은데 자꾸 생각하게 하니까 짜증나니까 화를 내던지 자기가 알아서 하겠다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고 싶어 한단 말이에요. 교육이 뭔지를 모릅니다. 지도를 받는 게 뭔지를 모르고 옵니다. 그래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해요. 그것이 바로 뭡니까? 되게 아동틱한 거예요. 어, 아동틱한 거. 나 엄마 이거 해줘. 나 이거 살래. 이거 하게 해줘. 그러면 이게 왜 지금 필요하지 않은지 설명을 합니다. 아이가 듣습니까? 나 그래도 할래. 나 그래도 할래. 이럽니다. 어? 근데 성인이 됐어요. 사회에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뭔가 방향성도 알고 내가 뭔가 부족한 걸 알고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습득도 해야 되고 어느 정도 시간과 노력도 소비해야 되는 것을 당연히 알아야 되는데 나와서 하고 싶은 건 있어. 근데 정작 하려고 하면 누가 알려주면 자기 맘대로 하려는 거 되게 어린 거거든요. 생각의 수준이 되게 어린 겁니다. 자, 그런 좀 성장하지 못한 어떤 생각의 방향성과 어떤 그런 생각의 크기와 이해 능력, 이제 문제 해결 능력, 이제 그런 것을 갖춘 분들이 간혹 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아마 없을 거예요. 왜냐면 그런 분들일수록 이런 영상 길게 안 봅니다. 길게 안 봐요. 듣기 싫을 거거든요. 근데 이 영상을 지금까지 이제 경청해 주신 분이라면 어, 후자, 어, 제대로 배우고 이제 전문가에게 진짜 교육을 받을 만한, 또 누가 진짜 전문가인지 분별하고 또 그들에게 가서 정말 지도를 잘 받은, 잘 받을 어, 분들이 아마 지금까지 이 영상을 보실 겁니다. 그리고, 어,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또 알림 설정, 좋아요를 해주시는 분들도 아마 그런 분들이겠죠. JM WORKOUT 유튜브 채널은 사십 대, 오십 대가 주 시청자입니다. 그리고 저에게 실제 레슨을 받으시는 분도 주 회원님들의 나이대가 사십 대, 오십 대고요. 다 사회적인 직위나 어느 정도 사회생활을 해서 어느 정도 직책을 갖고 계시고, 그만큼 아무에게나 지도를 받지 않고 좀 꼼꼼하게 트레이너를 선택하는 그런 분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십 년 넘게 또는 십삼 년 차, 그리고 이제 지금 사 년 차, 이렇게 장기적으로 저에게 관리와 지도를 받으시는 분들도 많다라는 거. 단기적인 지도보다 이 사람과 지속적으로 운동을 했을 때 어떤 더 큰 효과를 알기 때문에 지도를 받으시는 거겠죠. 자, 그런데 상대적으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려고 오는 분들이 있습니다. 목표를 갖고 와요. 목표를 갖고 옵니다. 어, 지도 받으러 와요. 저 사람이 대단한 것 같아. 와. 근데 막상 지도하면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합니다. 어? 그러면 그거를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부터 이해시켜주는 걸로 시간 다 잡아먹어요. 어? 그러니까 이게 뭡니까? 늪에 빠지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트레이너를 대할 때, 어, 서비스로 생각하는 회원, 이제 교육으로 생각하는 회원, 이제 트레이너를 만났을 때, 어, 트레이너를 서비스 또는 이제 교육자로 생각하는 이 회원님들의 차이에 있어서의 어떤 그런 내용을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혹시나 내가 지도를 받으러 갔을 때 나한테서 이런 모습이 있었지 않겠는가, 나를 한번 돌아봐 보고, 또 지도하는 트레이너들 입장에서는, 어, 회원님들을 접할 때, 대할 때, 어, 이런 분들이 이렇게 있을 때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는가, 어, 어, 받아들이지 않으려는 분들에게 이해를 시켜드려서 하나만 이해를 시켜서 향상됨을 얻게 하면 그 다음 문도 하나씩 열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매우 힘듭니다. 문이 안 열리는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다가 하고 싶은 대로 하다가 결과가 안 나오니까 혼자 그만두고 환불받고 가는 회원도 있고요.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피치 못하게 만나야 되고요. 트레이너기 때문에 그런 사람을 만나야 됩니다. 그리고 또 그런 분들도 목표는 있기 때문에 또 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만나고 또 지도를 하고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이왕이면 제대로 된 만남이 좋겠죠. 그래서, 어, 이 영상으로 인해서, 어, 조금 내려놓지 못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뭔가 원하지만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생각하는 분이 있었다면 혹시 그런 부분을 조금 고칠 수 있는 어떤 그런 동기가 되는 영상이 됐으면 좋겠지만, 사람은 쉽게 바뀌지 않는다는 게 좀 마음에 너무 걸립니다. 자, 그래도, 어, 우리 또 JM WORKOUT 유튜브 채널의 차별성을 이해해 주시고 오랫동안 구독해 주시고 또 멤버십까지 가입해서 어, 실질적인 힘이 되어 주시고 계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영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천이십삼 년도, 어, 십구 년차 전문 개인 트레이닝 경력을 좀 결산해 보면서 시대가 가면서 조금 더 문제가 점점 점점 커지고, 어, 좀 이런 분들이 좀 많이 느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다가오는 이십 년 차에도, 어, 동일한 어떤 사건 일들을 만나게 되겠지만, 어, 좀 더 유연하고, 어, 해결을 할 수 있는 어떤 방법을 좀 모색을 하고, 그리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제, 어, 전문 개인 트레이닝 경력 이십 년 차에 접어들었을 때 저 역시도 더욱더 본분에 충실한 지도, 그리고 그 이후에는 또 어떠한 또 분야 활동을 제가 해야 될지, 어, 개인 트레이닝 외에 또 제가 뭔가를 또 위해서 계획도 하고 좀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좀 심도 깊은 대화를 하는 그런 결산 영상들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삼 년도, 어, 결산, 어, 전문 개인 트레이닝 경력 십구 년차 이제 다섯 번째 결산 영상이었습니다. 자, 다음번, 어, 여섯 번째 영상이네요. 여섯 번째 영상이었습니다. 자, 다음 이제 일곱 번째 영상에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꼭 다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KIM JUNG MIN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JM WORKOUT 이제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